お前のことが好きだ、ジュン。
친구에게 고백하는 토모.
私は告白をした。愛の告白だった。
今さら何を言ってんだよ、トモ。俺も愛してんぜ、親友。
이 둘은 소꿉친구로 오랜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그러나 오랜 시간을 함께해서 그런지
スカートははしゃぎすぎだろう。
진짜 여자로 안 보는 것 같은데요. 토모는 심지어 가라테를 하여 웬만한 남자보다 강합니다. 준이 자신을 여자로 보지 않는 일을 유일한 여자친구인 미스즈에게 상담을 해보는데
はっきり言って自業自得よ。
え？
어려서부터 남자들과 어울리고 남자아이들이 하는 놀이만 잔뜩 하며 심지어 남자들과 싸우기까지 했던 토모. 어쨌든 미스즈가 한 가지 방법을 제시합니다.
手始めに少し柔らかくしたらどうかしら。
お、私かね。そうだね。私はだね。
なんだよその喋り方は。おっさんみてえだな。
おっさん？
결국 주먹 엔딩이 나버리죠.
ただいま。
おいトモ、なんだその顔は。
토모가 남자로 보이는 원인이 여기 또 있네요. 다음날 그래도 베프답게 금세 붙어서는 화해를 시도하는 준.
いい加減なんか喋れよ。
눈치가 없으면 몸이 고생하죠. 학교가 끝이 나고 비가 내리는데요. 여기 준과 미스즈가 나란히 서서 토모를 기다립니다.
勝負ってことになるか。
そうなるわね。もし友に恋人ができたら。
あ？
あなたはどうなるのかしら。想像したことある？
미스즈의 짓궂은 도발에 정색으로 대답하는 준. 때마침 토모가 도착을 했는데 얼굴을 붉히며 미스즈를 선택하죠.
なんでこっち来るのよ。
그러나 미스즈는 아군이었고 결국 준과 토모가 함께 우산을 쓰게 됩니다. 어깨가 젖고 있지만 지금 땀 냄새가 난다고 얘기하는 토모. 하지만 준은 아무 냄새 안 난다며 킁킁거리는데요. 곧바로 토모를 쫓아온 준. 이번엔 준의 도망 엔딩. 토모는 여자였지만 수준급 가라테 실력 때문에 부활동도 남자들과 함께합니다. 그곳에서 미사키라는 선배와 대화를 나누게 되는 토모. 토모는 여자부에선 너무 강하다며 연습조차 해주지 않게 되어버렸는데,
私女としてダメなんすかね。
そんなことないよ。
그렇게 둘은 꽤 가까워졌는데 이런 토모를 불편하게 바라보는 시선들이 있었죠.
あんた A 組の相沢さんだよね。
ちょっと話したいことあるから放課後顔貸してくんない。
토모한테 시비를 걸어놓고 뒤늦게 토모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된 갸루들은 바짝 쫄아버렸습니다.
それで話ってのは何だ？
別に大した話じゃないんだけど、私らはその好きな人がいて、先輩とあんたが仲良さそうに話してるのを見て。
넷가지 근육인 토모는 이 둘이 연애 상담을 부탁한 것으로 오해하며 갸루들은 다행히 위기를 모면합니다. 토모가 남자처럼 보이기는 해도 치마를 입고 있다 보니 세상의 다양한 변태들로부턴 무사하지 못했는데요.
今すぐぶっ飛ばしてやりてえ。けどどうしてだ？なぜか純には知られたくねえ。
てめえ、何してくれてんだ。
마침 준의 눈에 띄어 경찰에 인계까지 해버렸고 토모는 나름 여자 취급받았다며 얼굴을 붉히는데
スカートやめたらどうだ。
이 이야기를 미스즈에게 얘기해주자
けど状況的に考えて、あなたにもう痴漢にあってほしくないからそんなことを言い出したのかもしれないわ。
え？
とりあえず一回そのスパッツ脱いでみたら。
はあ？やだよ。
라고 해놓고 바로 벗어버리기.
一緒に帰ろうぜ。確かに純の反応が今までと全然違う。純！
그리고 평소보다 인상이 더러워졌죠. 토모가 남자 같은 여자라면 그와 정반대인 천상 여자 같고 인기도 많은 인물인 캐롤이라는 소녀가 있었는데 토모는 캐롤처럼 여자다워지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마침 미사키의 지인이자 약혼자였고 그녀와 마주치게 되는 토모.
あんまり話したことないっすけど、クラス同じなんすよ。な。
クラスの男の子に興味ないから。
女だよ！
バーカ。バーカ。バーカ。
그 만남 이후 어째선지 캐롤은 계속 토모에게 시비를 걸었고
あ の子と話してる 時に先輩もい たんじゃないの？
お話ししたいことがあるの。
いいけれど、その前に降りなさい。
캐롤은 대놓고 미스즈에게 토모를 쓰러뜨릴 방법을
ともちゃんってどうし たら倒せると思う？
少 しはごまか、そういうことな ら。
알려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미스즈는 그런 그녀를 준에게 보내버리죠.
私は。
とりあえずそこから出ろ。放課後でよけりゃ鍛えてやる。とりあえず一発本気で殴ってみろ。
こう？
手に行くぞ金髪。
어쨌든 그렇게 캐롤을 끌고 다니는 준. 그리고 이 모습을 본 토모는 충격을 먹었는데 이쯤 되면 미스즈가 제일 나쁜 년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そうね、間違 いないわね。あの純一郎 があなた以外の女子にあなたにはそういう危機感が足りないのよ。
준과 캐롤 때문에 전혀 부활동에 집중하지 못하는 토모.
いい か、敵がこ う来た時にはな。
뒤늦게 준을 찾아왔지만 보이는 모습은 두 번째 충격을 주었고
何してん
멍청해 보였던 캐롤은 이 모든 것이 미스즈의 장기판이었음을 깨닫고 더 이상 적대하지 않겠다며 사라지죠. 아무래도 토모와 준을 보고 안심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다음날 그녀는 토모에게 친구가 되자고 말했고 토모와 미스즈는 새로운 친구가 생겨버렸네요.
別にいいわよ。あなたとってもお金持ちみたいだから。
やったー、お金持ちでよかった
새로운 친구가 생겼음을 준에게도 알려주는데
金髪や軍道が男子の間で人気があるらしい。
まああいつらは女らしいし可愛いもんな。
俺とあいつ中学の時一時期付き合ってただろ。
え？
あ。
곧바로 미스즈에게 달려가 사건의 전말을 따지는 토모.
だって私たちの交際期間3日よ。
3日？
중학교 시절 준은 나름 인기가 많았고 한번 데리고 다녀나 보자 라는 마인드로 준과 교제를 시작했던 미스즈는 첫 데이트부터 지옥을 경험합니다.
私2日で5キロ痩せたのよ。
それはどこがダメだったんだ？
あなたたちイカれてるわ。
그래서 헤어지자는 말을 꺼내려고 하는데
こっちから言い出しといてなんなんだけど、付き合うとか終わりにしようぜ。
선수를 뺏기고 차여버린 미스즈. 그리하여 미스즈는 꺼내기 싫었던 기억으로 남았던 것이었죠. 다음날 토모와 준은 미사키 선배를 등굣길에 만나게 됐는데요.
はじめまして、僕は2年の三崎康介。よろしく。
何してんだお前！
すまん、つい。
대놓고 견제, 아니 위협하는 모습. 이 정도면 지들만 빼고 다 아는 사랑인 것 같습니다.
い ろいろあって私今 男子部にいるんだよ。
이 둘은 또 우연찮게 집 가는 길에 마주치게 되는데
なんか 遠くないっすか？
まさか相沢さんと殴り合ってるの？
まあたまに。
ダメだよ、そんなことしちゃ。相沢さんは女の子なんだよ。
둘은 토모의 이야기로 조금은 가까워졌지만 여전히 경계 대상임은 바뀌지 않았죠.
二人ともすっかり仲良くなったな。
휴일이 되자 미스즈와 단둘이 놀고 있었는데 토모는 준과 둘이 논 기억이 희미해질 정도로 오래됐는데요.
あなたがそんな、 最近純一郎とは遊んでる？ダメよ。
그렇게 미스즈는 미끼를 던졌고 토모는 미끼를 물었습니다.
あなたたち、たまに は学生らしく一緒に。
次の休みにさ、暇だったらでいいんだけど、私とそのどっか遊びに行かねえか？
マジで？
ー。私も行っていいの？あ、冗
데이트에 앞서 남자 같은 옷밖에 없는 토모를 위해 쇼핑을 가게 됐습니다.
とりあえずボーイッシュな感じかしら。
談。へえ、女の子っぽくしないの？
そんなことしたら、この子はデートどころではなくなるし。
어차피 여자처럼 꾸며봤자 둘 다 고장날 게 뻔했죠.
今日は二人ともありがとな。ちゃんとお礼はするからよ。
デート中の出来事を包み隠さず全て報告してくれたら、それで十分だわ。
원래 친구 썸 타는 얘기가 제일 재밌긴 합니다. 그렇게 데이트를 나가는 토모.
あ、よし、行くか。
おう。
이 둘은 야구, 볼링과 같은 남자애들끼리 노는 코스를 밟다가 위기감을 느낀 토모가 노래방을 가자고 하죠.
このままじゃ絶対ダメだ。なんとかしねえと今日が台無しになっちまう。
なんか歌うのか？
どんぐりころころどんぶりこ。
<laughs> 悪い、なんかすげえ新鮮でさ。
그렇게 동요를 3시간을 제꼈다고 하는데 다른 의미로 굉장하네요.
私も女子に抱きついたりしてえな。私らもそろそろさ、そういうのあってもいい時期だと思うな。
時期。
一回やってみようぜ。痛くしねえからさ。
一郎に抱 きついたりしない。
늙은 변태 아저씨들이나 할 법한 대사를 토모가 하고 있으니 준도 너한테 매번 들러붙으니 너도 준에게 들러붙어봐라 라는 조언을 남기는 미스즈.
くっつい てくるんだから、あ なたから抱きついたって全く問 題ないじゃない。
おっすじゃん、一緒に帰ろうぜ。うわっ、
高校生にもなってそういうのすんなよ。
はあ、
내로남불의 끝은 주먹 엔딩입니다. 토모는 여전히 여자다워지고 싶은데요. 그러던 중 갸루 친구가 찾아와 토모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녀들은 소개팅에서 만난 선배가 자신을 쫓아다니는데 그는 소문이 나쁘기로 유명했고 거절을 하면 괴롭힌다고 하죠. 결국 토모가 나서는데
小川ちゃん、強そうなお友達連れてきたね。手軽そうだったからちょっと遊んであげようと思っただけなのにさ。は
手加減はしてやる。
あ、何言ってんだ。
꼬시라는 남자는 못 꼬시면서 여자 꼬시고 다니는 토모. 한편 토모에게 날아간 양아치는 친구들까지 불러 모아 토모에게 복수를 꿈꾸는데
相沢っつったか。あのゴリラ女、思い知らせてやる。
준에게까지 털린 양아치들은 머리 박고 사과를 했다네요.
ね、お前はなんで怪我してんの？
転んだ。
당사자들 빼고 다 아는 이 둘의 사랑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이번 작품의 이름은 토모짱은 여자아이입니다. 2023년 1분기 작품으로 만화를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내용은 소꿉친구에게 고백을 한 주인공이 자신이 철저히 여자로 보이고 있지 않다는 사실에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며 여자로 보이기 위해 노력하고 그러면서 짱남과 벌어지는 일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저는 러브 코미디를 그닥 좋아하진 않았는데 꽤 볼만한 러브 코미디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엄청난 작화와 연출이 있는 것은 아니나 그래도 높은 수준의 작화로 다양한 에피소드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원작은 4컷 만화인데 생각보다 애니에선 스토리를 잘 풀어냈다는 생각이 들고 루즈한 부분도 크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토모와 준을 보고 든 생각은 사내 연애였는데 자신들만 모르고 주변 사람들 혹은 시청자가 보기엔 둘 다 서로 좋아하는 게 뻔히 보였죠. 중간중간 캐롤의 4차원기나 미스즈의 소름돋는 행동들이 이 작품의 맛을 좀 더 살린 것 같은데요.
진짜 현실에 있을 법한 캐릭성으로 조금 더 몰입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짝사랑을 해보셨을까요? 나이 먹어가면서 사실 저런 감정은 많이 잊혀지고 저 나이대에 맛볼 수 있는 특별한 감정인 것 같습니다. 혹시 짝사랑을 하고 있다면 시원하게 고백을 발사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